흡연은 발기부전을 유발합니다. 남성분들, 흡연이 남성의 성기능에 미치는 해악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담뱃갑에도 흡연이 건강에 매우 위험하다고 쓰여 있지만 많은 분들이 여전히 담배를 즐기고 중독되어 있습니다. 없으면 견딜 수가 없다고 하죠. 특히 피곤할 때는요. 담배는 정자의 질을 저하시키고 위에서 명령해도 아래가 듣지 않는 발기부전을 일으키는 매우 큰 원인이며 일부 경우에는 남성이 발기불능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담배 연기는 맡는 것만으로도 영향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흡연은 호흡기 계통에 영향을 미치고 부부관계의 건강에도 손상을 입힙니다. 이 행위는 개인에게만 위협이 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임신 중인 산모가 있다면 생식 능력과 태아의 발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매일 담배를 피우는 것이 그것에 얼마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셨나요? 아마 전혀 모르셨을 겁니다. 그렇죠? 오늘 저 지향비너스가 이 자리에 앉아 바로 이 영상을 남성분들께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가정의 한 여성으로서, 아내로서, 침대 위의 파트너로서 남편이 담배를 피운다면 사랑을 나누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첫째, 생식 능력 저하입니다. 흡연은 남성과 여성 모두의 생식 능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남성에게만 해로운 것이 아니라 저 같은 여성이 피워도 해롭습니다. 남성의 경우 니코틴 성분이 정자의 질을 저하시키고 운동성을 감소시키며 정자의 머리, 꼬리, 몸통이 없는 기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난자의 건강을 해치고 임신 관련 문제의 위험을 높이며 유산율을 증가시켜 매우 위험합니다. 둘째, 성기관 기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흡연은 남성의 발기 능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전만큼 단단하게 오래 발기되지 않고 남녀 모두의 성욕을 감소시켜 마치 내시와 다를 바 없게 만듭니다. 니코틴 성분은 혈관에 손상을 입혀 남녀 모두의 생식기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이는 남성의 발기부전, 발기력 저하로 이어져 제가 계속해서 언급했던 위에서 명령해도 아래가 듣지 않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흡연은 성기능 저하, 불임, 유산과 같은 여러 문제의 위험 요소를 증가시킵니다. 만약 남녀 모두 흡연을 한다면 비흡연자에 비해 이러한 문제에 대한 위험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빠져드는 걸까요? 넷째, 성 관련 암 위험과의 연관성입니다. 방금 전에는 성적인 위험성이었다면 이번에는 성 관련 암의 위험입니다.
왜 그럴까요? 담배 속의 유해 독성 물질들이 유전자의 손상을 입히고 여성의 자궁경부암이나 남성의 전립선암과 같은 성관련암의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우 위험하죠. 결국 약간의 쾌락 때문에 중독이 되고 그 결과 불임이나 암에 걸리기 쉬워지는 것은 머리 위에 떠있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다섯째, 흡연은 임신과 산모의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임신하지 않을 평상시의 여성이 옆에서 다른 사람이 피우는 담배 연기만 맡아도 저처럼 영향을 받는데 임신 중일 때는 말할 것도 없죠. 왜냐하면 태아는 매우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태아는 엄마의 양수 속에서 살잖아요. 그렇죠? 엄마가 마시는 것, 피우는 것, 냄새 맡는 모든 영양분과 물질들이 그대로 아이의 몸으로 전달됩니다. 아이는 이 조그마한 집안에서 계속해서 해로운 물질들의 냄새를 맡게 되고 엄마의 신체 부위에도 영향이 가니 아이에게 간접적으로 독을 전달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흡연자는 임산부를 멀리해야 한다거나 임산부가 흡연을 하면 나중에 아이가 기형아로 태어날 확률이 높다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담배 속의 니코틴과 다른 유해 물질들은 이 모든 방어벽을 뚫고 태아에게 침투하여 영향을 미칩니다. 그때는 부모의 나쁜 버릇과 습관 때문에 태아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니 바로 여러분이 칼 없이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여섯째, 관계에 미치는 심리적 영향입니다. 흡연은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을 유발하여 부부관계의 화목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제 남편이 담배를 피운다면 저는 머리카락이나 옷에 배는 그 냄새가 정말 싫을 겁니다. 친구들과 식사를 하거나 술을 마실 때 친구의 남편이 피우는 담배 냄새만 맡아도 정말 역하고 불쾌하죠. 그리고 침대에서 관계를 갖기 전에 남편이 담배를 피우면 정말 키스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냄새가 너무 지독하거든요. 게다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 구강성교를 해주려고 할 때 나오는 전객의 맛이 매우 쓰고 역하고 강해서 여성이 두려움과 트라우마를 느끼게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게 전문가님, 남편이 담배를 피워서 이제 키스하기가 싫어요. 말도 못하겠어요. 요즘은 남편과 유대감도 없고 관계도 숙제처럼 의무적으로 할 뿐이라 지겨워요. 이러다 남편이 바람 피울까봐 무서워요 라고 상담을 하세요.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이 없다면 남편은 분명히 바람을 피울 거라고요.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이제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나쁜 습관 때문에 부부관계에 저절로 금이 가게 만들지 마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상황, 즉 남편은 계속 담배를 피우고 아내는 키스할 때마다 두려움과 트라우마를 느끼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남편분들은 꼭 양치질을 자주 하시거나 가글로 구강을 청결하게 해서 부부가 자신감 있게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약 가끔 잊어버리거나 귀찮거나 너무 바쁘다면 향기로운 구강 스프레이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남성분들, 흡연을 너무 많이 해서 임신 능력이 저하되거나 정자의 질이 떨어졌다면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 영양 보충을 하며 아연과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세요. 부부 사이에는 서로 말하기 힘든 문제들이 있지만 오직 제3자만이 나서서 공유해 줄 수 있습니다. 이 흡연 문제를 빨리 개선하고 끊지 않으면 성 건강, 결혼 생활, 행복을 위협하게 될 것이고 그때는 아무리 많은 많은 돈을 주어도 지금의 행복을 다시 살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최신 영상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